난 하나!
지고 싶지 않아!
아유!
안녕하세요, 이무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초원입니다.
네, 저희가 엄정화 만들기 프로젝트 계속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연습한 거 쭉 한번 음악에 맞춰서 네, 1절 끝났잖아요.
1절 끝. 1절 끝났으니까, 저번 주에 1절 끝났으니까 1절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우리.
네. 네, 보시죠.
Let's go!
예!
처음부터 내게 없던 거야. 사랑이란 작은 여유도. 그래서인지 난 너무 쉽게 너의 눈빛 속에 빠지고 길어버린 머리 자르고서 눈물 맺힌 나를 보았어. 거울 속에 나는 이제까지 꿈을 꾼 듯해. 왜 하필 나를 택했니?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냥 스친 인연 한 번도 원한 적 없어. 기억하려 나의 서글픈 모습, 새벽까지 잠 못 이루는 말끝, 이렇게 후회하는 내 모습이 나도 어리석어 보여. 어디선가 쉽게 넌 말하겠지. 세상의 모든 여잔 너무 쉽다고. 상처를 받은 나의 맘을 이제 넌 묻고 있니? 후회하게 될 거야.